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아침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32장입니다. 제목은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바벨론 군대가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는 예언하기를 예루살렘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어간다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 선지자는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면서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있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행동화된 비유를 통해 바벨론 왕에게 넘어갔던 땅이 회복될 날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는 그 나이로 보아 수십 년 뒤에 회복될 땅을 볼 가능성이 없었습니다. 새벽에 읽는 성경 말씀 제811화, 오늘은 2023년 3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예레미야 32장 1절부터 44절까지 낭독하겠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해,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때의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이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차지할 것이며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아인의 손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진 바 되리니 입이 입을 대하여 말하고 눈이 서로 볼 것이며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어가리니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에 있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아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하리라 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예언하였느냐 하고 그를 가두었음이었더라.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안 나에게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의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사는데 은 17세겔을 달아 주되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 주고 법과 규례대로 봉인하고 봉인하지 아니한 매매 증서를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증서의 인친 증인 앞과 시위대 뜰에 앉아있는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매매증서를 마세야의 손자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이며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내가 매매 증서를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준 뒤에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슬프도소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큰 능력과 펴신 팔로 천지를 지으셨사오니 주에게는 할 수 없는 일이 없으시니이다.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시니이다. 주는 책략에 크시며 하시는 일에 능하시며 인류의 모든 길을 주목하시며 그의 길과 그의 행위의 열매대로 보응하시나이다. 주께서 애굽 땅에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셨고 오늘까지도 이스라엘과 인류 가운데 그와 같이 행하사 주의 이름을 오늘과 같이 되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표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펴신 팔과 큰 두려움으로 주의 백성 이스라엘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에게 주시기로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에게 주셨으므로 그들이 들어가서 이를 차지하였거늘 주의 목소리를 순종하지 아니하며 주의 율법에서 행하지 아니하며 무릇 주께서 행하라 명령하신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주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셨나이다. 보옵소서, 이 성을 빼앗으려고 만든 참호가 이 성에 이르렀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이 성이 이를 치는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으니 주의 말씀대로 되었음을 주께서 보시나이다. 주 여호와여, 주께서 내게 은으로 밭을 사며 증인을 세우라 하셨으나 이 성은 갈대아인의 손에 넘기신 바 되었나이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빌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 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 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너희가 말하기를 황폐하여 사람이나 짐승이 없으며 갈대아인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는 이 땅에서 사람들이 밭을 사되 베냐민 땅과 예루살렘 사방과 유다 성읍들과 산지의 성읍들과 저지대의 성읍들과 네겝의 성읍들에 있는 밭을 은으로 사고 증서를 기록하여 봉인하고 증인을 세우리니 이는 내가 그들의 포로를 돌아오게 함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32장 1절부터 44절까지 낭독하였습니다. 유다의 시드기야 왕 열째 곧 느부갓네살 18째 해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기원전 587년을 전후한 때에 있었던 일입니다. 바벨론 군대는 이제 3차 침공을 통해서 예루살렘을 완전히 멸망시키기 직전의 때였습니다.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있고 예레미야는 성전 뜰에 갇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레미야의 예언이 시드기야 왕과 백성들의 마음을 거슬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바벨론에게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이 이 성을 함락시킬 거라는 것입니다. 듣고 싶지 않은 예언을 그들이 듣고는 예레미야를 핍박하고 있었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예언을 하면서 동시에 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어떤 행동을 합니다. 그 행동에는 무엇인가 하면 9절에 보면 내 숙부의 아들 하나멜이 아나돗에 있는 밭을 삽니다. 은 17세겔을 달아주고 증서를 써서 봉인하고 법적 절차를 완전히 마칩니다. 이 무슨 이유일까요?
곧 바벨론 왕에게 나라가 넘어갈 텐데 땅을 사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이 땅은 바벨론 왕에게 넘어간 뒤에 예레미야 자신이 예언한 바 70년 뒤에 다시 회복될 것이라고 예언하였는데 기원전 587년이면 아직도 수십 년이 남아있는 때에 이 밭을 사서 예레미야에게 어떤 유익이 될까요? 예레미야 자신에게는 아무런 유익이 없는 이 비유를 하고 행동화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기 돈을 들여가면서 사람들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후손들을 위함이었습니다. 후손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후손들이 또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후손들이 예레미야 자신이 땅을 구입하여 사람들에게 말한 바 그 땅이 다시 회복될 것에 대한 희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도록 한 것입니다. 13절 그들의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 곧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 증서를 가지고 토기에 담아 오랫동안 보존하게 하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이 준가를 주고 막벨라 밭 굴을 삽니다. 그 또한 그 땅 전체가, 그 주변의 땅 전체가 자신의 후손들의 땅이 될 것임을 믿고 행동하는 예언적인 표상이었습니다. 자신은 비록 텐트를 치고 살면서 자기 후손들이 얻게 될 땅을 믿고 행동함으로 후손들에게 믿음을 심어 주었습니다. 예레미야 또한 밭을 은 17세겔을 들여서 구입함으로 그 후손들에게 믿음과 희망을 심어 주었습니다. 다니엘은 이 예레미야의 예언을 깨닫고 바벨론에서 70년이 차게 되는, 거의 차가는 시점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금식하여 기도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바벨론에 있는 다니엘에게 예루살렘의 회복에 관한 예언뿐 아니라 인류의 구원을 위한 예언까지도 제공해 주시게 되었습니다. 예레미야 32장 후반부에 보면 왜 예루살렘 땅이 바벨론에게 넘어가게 되는지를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29절에 보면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예루살렘이 멸망하게 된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속적으로 어기고 다른 이방신들을 섬겼기 때문입니다. 이방신들을 섬기고 불순종하는 예루살렘이 이방왕 바벨론 왕에게 멸망당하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36절부터는 다시 회복시킬 땅에 대한 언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말하는 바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었다는 이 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노여움과 분함과 큰 분노로 그들을 쫓아보내었던 모든 지방에서 그들을 모아들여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여 안전히 살게 할 것이라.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될 것이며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과 한 길을 주어 자기들과 자기 후손의 복을 위하여 항상 나를 경외하게 하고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기 위하여 그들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는 영원한 언약을 그들에게 세우고 나를 경외함을 그들의 마음에 두어 나를 떠나지 않게 하고 내가 기쁨으로 그들에게 복을 주되 분명히 나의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이 땅에 심으리라. 하나님께서 정성을 다하여 그들을 회복시키시겠다고 예언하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언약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백성에게 이 큰 재앙을 내린 것 같이 허락한 모든 복을 그들에게 내리리라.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기신 것은 예루살렘이 바벨론 왕의 손에 있는 동안 그 시련을, 그 고난을 견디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거듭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또 다른 목적이 있습니다. 바벨론 왕과 그 신하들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의 약속을, 또 하나님의 복을, 하나님의 계명을 증거하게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가 그 역할을 충실히 감당해 주었고 그 외에도 하나님께 충성하는 성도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들이 바벨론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역할을 하였을 것입니다. 주님의 예언대로 예루살렘은 70년 만에 다시 회복됩니다. 그렇게 회복되는 과정에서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열심히 기도한 결과로 회복되는 일들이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버리신 듯 하지만 결코 버리시지 않으시고 그들을 다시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렇게 회복시키는 데는 예레미야나 다니엘 같은 선지자들의 기도와 사역이 있었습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 당신의 일을 하시기 위하여 사람들을 부르시고 또 그들에게 예언을 주시며 기도를 하라고 요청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그러한 기도의 요청을 받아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리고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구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새 아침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사명을 우리가 잘 분별하여 이해하고 주님의 말씀과 주님의 뜻을 따라서 기도를 올림으로 주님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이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온전한 뜻을 이루시고 또한 우리를 통하여 성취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